프로크리스의 사랑의 질투. 케팔로스는 아름다운 젊은이로 사내다운 스포츠를 좋아했다. 그는 해가 뜨기 전부터 일어나서 짐승을 추격하기가 일쑤였다. 새벽의 여신 에오스가 처음으로 지상에 얼굴을 내밀었을 때 이 젊은이를 보는 순간 사랑에 빠져 마침내 그를 납치해버렸다. 그러나 케팔로스에게는 최근에 결혼하여 열렬히 사랑하는 아름다운 아내가 있었다. 아내의 이름은 프로크리스였다. 그녀는 수렵의 여신 아르테미스의 총애를 받았고 여신은 그녀에게 어떤 개보다도 빨리 달리는 개 한 마리와 표적을 어김없이 맞추는 투창을 주었다. 그리고 프로크리스는 이 두 선물을 남편에게 주었다. 케팔로스는 그 아내를 매우 사랑했기 때문에 에오스의 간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자 에오스는 노하여 가거라, 이 배은망덕한 놈아, 부인이나 소중히 해라. 반드시 부인에게 돌아간 것을 후회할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를 놓아주었다. 케팔로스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전과 같이 그의 아내와 더불어 사냥을 즐기며 행복한 생활을 누렸다. 케팔로스는 항상 아침 일찍 집을 나와 아무도 동행하지 않고 숲과 언덕을 뛰어다녔다. 왜냐하면 그의 창은 어떠한 경우에도 빗나가는 일이 없는 확실한 무기였기 때문이었다. 사냥에 지치거나 해가 중천에 오른 때는 냇가에 있는 서늘한 나무 그늘을 찾아 윗옷을 벗고 풀 위에 누워 서늘한 바람을 즐겼다. 때로는 소리 높여 오라 감미로운 바람아 와서 내 가슴에 부채질을 해다오. 오라 나를 불태우는 열을 식혀다오 하고 외치기도 했다. 어느 날 행인이 지나가다가 케팔로스가 이와 같이 바람을 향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는 어리석게도 어떤 처녀와 이야기하는 줄 알고 이 비밀을 케팔로스의 아내 프로크리스에게 가서 전했다. 사랑이란 속기 쉬운 것. 프로크리스는 뜻하지 않은 이야기를 듣고 기절해버렸다. 한참 만에 깨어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그럴 리 없어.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 그리하여 프로크리스는 가슴을 졸이며 다음날 아침을 기다렸다. 아침이 되자 케팔로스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사냥을 나갔다. 그녀는 몰래 그의 뒤를 쫓았다. 그리고 밀고자가 알려준 장소에 가서 몸을 숨기고 있었다. 케팔로스는 사냥에 지치자 늘 하는 버릇대로 냇가에 달려가 풀 위에 벌렁 드러누웠다. 오라, 감미로운 바람아, 와서 나에게 부채질을 해다오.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는 너도 잘 알지. 네가 있기 때문에 숲도 나의 외로운 산보도 즐겁단다.
이와 같이 중얼거리고 있는데 갑자기 숲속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왔다. 순간 그는 야수가 아닌가 생각하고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서 창을 힘껏 던졌다. 프로크리스의 외마디 비명소리가 들려오자 케팔로스는 던진 창이 표적을 정확히 맞췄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리고 케팔로스가 그 장소로 달려가 보니 프로크리스는 피를 흘리면서 자기가 케팔로스에게 선물로 주었던 그 창을 있는 힘을 다하여 빼내려고 애를 쓰고 있었다. 케팔로스는 그녀를 안아 일으키고 출혈을 막으려고 했다. 그리고 정신 차려요. 나를 두고 어디로 간단 말이요. 당신이 없는 나는 가엾은 신세가 되지 않겠소. 나를 책하더라도 죽진 말아주오. 하고 외쳤다. 그러자 그녀는 살그머니 눈을 뜨고 가까스로 다음과 같은 말을 입에 올렸다. 여보, 당신이 나를 사랑한 일이 있었다면 제발 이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세요. 그 얄미운 바람하고는 결혼하지 말아주세요. 이것으로 인해 모든 비밀은 밝혀졌다. 그러나 지금 그것을 밝힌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프로크리스는 숨을 거두었다. 그러나 그 얼굴에는 조용한 표정이 떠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남편이 그 일의 진상을 설명할 때 그녀는 사랑하는 남편의 얼굴을 용서하듯이 물끄러미 응시하고 있었다.